내일은 미스터트롯. 최근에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요즘 굉장히 핫한데요. 미스터트롯 방송에서 나왔던 노래들을 감상할 수 있는 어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플리뷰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해서 미스터트롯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이지 관련된 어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전부 다 미스터트롯에 나왔던 음악들을 다시 듣게 할 수 있는 어플들인데요. 이 중에 어플리뷰 채널에서 엄선한 미스터트롯 음악을 감상하기 좋은 어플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어플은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미스터트롯 프리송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어플 제작자가 프리송 베스트이고 파란색 아이콘에 미스터트롯 무료 듣기라고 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의 장점은 미스터트롯에 나왔던 음악들을 감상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스마트폰의 화면을 끄고도 감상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 재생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 어플을 설치하셨다면 실행해주세요. 어플이 실행됐고 바로 지난주에 방송했던 준결승전 음원들이 업데이트돼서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네, 이처럼 음악이 재생됩니다. 이 상태에서 어플을 종료해도 음악은 계속해서 재생이 되고 있고 스마트폰의 화면을 꺼도 역시 음악 재생은 계속됩니다. 음악이 재생되는 중에 상단바를 내려서 이곳 알림창에서 음악을 멈췄다가 다시 재생을 해줄 수도 있고요. 이전 곡과 다음 곡으로 넘겨줄 수도 있으며 우측에 X 버튼을 눌러서 어플을 종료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백그라운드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을 실행해 놓고 음악을 들으면서 운전을 할 수도 있겠죠. 기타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상단 메뉴의 장르별 이 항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미스터트롯 외에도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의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프리송 베스트라고 하는 이곳 제작자 이름을 눌러보시면 프리송 베스트라고 하는 어플 제작자가 만든 다른 어플들도 한 번에 볼 수 있는데요. 좋아하는 가수들의 노래만 별도로 모아놓은 이 어플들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있는 모든 어플들은 기본적으로 백그라운드 음악 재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팬이시라면 이 정도 어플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영상 없이 각 음악만 재생을 해주기 때문에 유튜브로 보는 것보다 데이터 소모도 그만큼 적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서 미스터트롯 무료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가장 상단에 비타민 세븐 미디어라는 어플 제작자가 만든 미스터트롯 무료 듣기라고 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은 미스터트롯 음악을 영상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을 설치하고 실행해줍니다. 이 어플 역시 지난주에 방송했던 준결승전 음악들이 전부 업데이트가 돼 있죠. 여기서 영상 하나를 선택해보면 이처럼 영상과 함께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어플의 또 다른 장점은 연속 재생에 대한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왼쪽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순차 재생이 가능하고 셔플 재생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래의 리스트들을 랜덤 순서로 연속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현재는 전체곡 연속 듣기로 설정이 되어 있고, 이 항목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현재 재생 중인 음악을 반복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의 연속 재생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상단 메뉴를 보시면 미스터트롯 이외에도 우측에 트로트 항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다양한 가수들의 트로트 음악을 들을 수 있고, 그 옆에 다른 가수 메뉴로 들어가면 각 가수별 음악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의 보관 버튼을 눌러주시면 상단 메뉴 보관함에서 이렇게 내가 보관한 음악들만 별도로 모아서 감상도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미스터트롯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어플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스터트롯 관련된 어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검색 방법으로 어플 검색해 주시고요. 이 두 가지 어플의 설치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기재해 둘 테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어플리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잘 아시죠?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